박찬욱 감독이 제작과 각본으로 참여한 전란은 부산국제영화제 덕분에 공개하기도 전부터 화제를 모았습니다. 재미의 오버와는 별개로 부산국제영화제 개막작으로 OTT 작품이 선정된 것 역대 최초였기 때문입니다. 이 바람에 다른 영화도 많은데 굳이 OTT 작품을 선정할 필요가 있는지를 두고 논란이 생겼죠. 칸 영화제에서는 이미 몇 년 전에 벌어졌던 광경이 비로소 우리나라에도 찾아온 건데, 아무래도 OTT가 극장을 위협하는 상황에서 영화제마저 OTT가 파고드는 것에 반감을 가지는 건 이해할 만도 합니다. 다만 관객의 입장에서는 극장이고 OTT고 할 것 없이 재미만 있다면야 두 팔 벌려 환영한다는 것도 너무 당연한 반응이라는 의미에서 전란을 본 소감을 요약하면 이 영화는 넷플릭스의 실수이자 영화계의 현주소입니다. 더 나아가 왜 영화제에서 OTT 작품을 놓고 논란이 벌어질 수밖에 없는지를 잘 보여주는 것 같고, 극장에서 봤더라면 더 좋았겠다는 아쉬움도 생겼습니다. 이런 영화가 갈수록 더 많아진다면 극장은 진짜 위험할 것 같네요. 혹시나 해서 설명을 덧붙이자면 방금 제가 넷플릭스의 실수라고 한 건 한때 유행어처럼 나돌았던 대륙의 실수에서 나온 겁니다. 왜냐하면 무도실무관의 리뷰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넷플릭스의 영화에는 딱히 기대란 걸 안 합니다. 드라마라면 몰라도 영화는 뭐 그럭저럭 시간이 아깝지 않은 정도라면 대충 만족하고 넘어가는 편이죠. 게다가 애석하게도 강동원 씨는 요즘 들어 부진을 면치 못했고, 가장 최근작인 설계자는 강동원이라는 이름이 아까울 정도의 졸작이었습니다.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전란도 큰 흥미 없이 소파에 드러누워 가벼운 마음으로 보기 시작했다가 아주 서서히 빠져들던 중에 다음과 같은 강동원 씨의 연기를 보고 자세를 바로 잡았습니다.
그냥 죽여! 식솔들 모조리 내 손에 죽게 만들기 싫으면.
저 광기에 사로잡힌 분노의 연기가 예사롭지 않아 절로 집중하게 만든 전란은 어렸을 적에 노비와 양반으로 만난 두 인물의 엇갈린 삶을 조명합니다. 강동원 씨가 연기한 천영은 본디 양인이었으나 억울한 사연으로 인해 노비로 전락하면서 조선 최고의 무신 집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렇게 해서 만나게 되는 사람이 바로 박정민 씨가 연기한 캐릭터이자 이 으리으리한 가문의 아들인 종려입니다. 영화를 보면 알 수 있는 천영과 종려의 희한한 관계 때문에 둘은 친구처럼 지내지만 종려의 아버지가 천영에게 했던 모종의 약속을 지키지 않은 걸 계기로 파국의 전조가 나타납니다. 공교롭게도 이 무렵에 일본이 조선을 침략해 임진왜란이 일어난 틈을 타서 천영은 자유의 몸이 되고, 반대로 종려는 천영을 향한 분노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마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전란을 보기 전부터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었습니다. 왜 제목에 쉼표를 썼냐는 거였는데 알고 보니 이 영화는 임진왜란을 소재 중 하나로 삼으면서도 정작 임진왜란 자체에 대한 묘사는 거의 생략하고 그 시기에 전후를 중요하게 다룹니다. 이를테면 전쟁도 전쟁이지만 전쟁이 있기 전과 후에 변함없이 수많은 민초들이 감내해야 했던 신분제 사회의 폐단과 울분에 초점을 맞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전란은 시대를 한참 앞서 나갔던 사상으로 천하에는 주인이 따로 없다는 뜻에서 대동계를 조직했다가 모반죄로 자결한 정여립과 더불어 그런 정여립에게 치를 떠는 선조를 보여주면서 문을 엽니다. 천영과 종려의 관계도 정여립과 선조의 그것을 고스란히 물려받은 것으로 전란은 이와 같은 대비를 영화 전반에 걸쳐 적극적으로 사용합니다. 대표적으로 포스터에서부터 강조하듯이 백성의 편에 선 천영은 응당 자신의 것이어야 했으나 미천한 신분 때문에 품을 수 없었던 푸른색의 옷을, 천영의 운명을 대신해 임금의 편에 선 종려는 붉은색의 옷을 입었습니다. 각기 다른 사람이 천영이라는 이름에 담아주는 뜻도 달라서 종려는 자신을 그림자처럼 따르는 사람으로서의 천영을, 의병대의 대장인 자령은 하늘에서 빛나는 사람으로서의 천영을 부여합니다. 둘 중에서도 저는 종려가 준 이름의 뜻이 시사하는 바가 좀 큰 것 같은데, 종려와 천영이 제 아무리 친구처럼 격없이 지냈다고 한들 결국 너는 나에게 종속된 자라는, 어떻게 보면 당시로서는 지극히 일반적인 사고에서 나온 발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해 둘 사이에는 태생적으로 불가피한 벽이 존재한 시대라 친구니 동무니 하는 건 애초에 가능할 리가 없다는 걸 전해주는 셈입니다. 전란은 이 비극적이고도 부조리한 역사에 방점을 찍기 위해 종려와 천영의 관계는 살짝 뒤로 물린 후 자령을 중심으로 한 의병대를 부각시킵니다. 사실 천영과 조윤에게 유사한 면이 있다고 느끼던 중에 민심 위반으로 형성된 무리가 등장하고 소재와 주제까지 일부 겹쳐 이때부터는 누구라도 군도 민란의 시대와 전란이 겹쳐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아무튼 작은 오해로 의병대의 일원이 됐던 천영은 임진왜란 동안 동지들과 함께 혁혁한 공을 세우며 승전에 이바지했으나 다들 잔뜩 기대했던 보상이 차일피일 미뤄지면서 내분까지 일어납니다. 전란은 이 과정에서 다양한 인간군상을 보여주는데 어디까지나 양반 출신으로 사대부의 도리를 중시했던 자령과 여타 노비 출신인 의병들의 뚜렷한 입장 차이로 인해 갈등을 빚는 가운데 후자에 속한 사람들마저 또 의견이 갈라지는 상당히 입체적인 묘사를 더합니다. 특히 그렇게 나뉘는 세 부류의 갈등은 결말에 다다라 펼쳐지는 삼자구도의 대결과 대구를 이루는 것처럼 보이기도 해 예나 지금이나 우린 무엇이 올바르고 참된 것인지 판단하기 힘든 모호하고 어지러운 세상에 살고 있다는 걸 이 영화가 말하고 싶어하는 것만 같습니다. 그리고 천영과 종려를 두고 과거와 현재를 오가는 구성도 하나로 정의하기 힘든 두 사람의 관계와 서로에게 갖고 있는 감정이 점진적으로 짙어져 시청자에게 전달되도록 하는데 효과적입니다.
덩달아서 자연스레 갈등도 차츰차츰 커지게 한다거나 서너 군데에서 이야기를 다른 국면으로 이끄는 전환점도 매끄러운 개연성을 확보해 몰입을 성공적으로 유도하지만 정성일 씨가 연기한 왜군의 장수인 겐신을 등장시킨 것만큼은 득보다 실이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겐신은 외세라는 상징성을 지님과 동시에 천영과 종려의 길이 엇갈렸을 즈음부터 나타나 긴장감을 불어넣는 역할을 합니다. 전란이 액션으로 시청자의 눈길을 사로잡으려는 첫 시도를 하는 것도 바로 그 시점에 펼쳐지는 천영과 겐신의 대결이죠. 이 대결이 흐지부지 끝나고 임진왜란을 생략하는 탓에 더는 볼 수 없을 것 같았던 겐신이 머지않아 다시 등장하는 것으로도 모자라 영화가 끝날 때까지 쭉 나옵니다. 불행 중 다행으로 어찌하여 겐신에게 그 많은 비중을 준 것인지에 대해서는 충분히 납득할 수 있는 개연성을 확보했으나 그러기 위해 뭐 하나 매듭을 짓지 않고 이어지는 겐신의 서사 때문에 영화가 잠시 늘어진다는 인상을 줍니다. 천영과 종려가 다시 맞닥뜨리기 전까지의 여백을 겐신으로 채우려다 보니 그런 부작용이 생긴 것 같기도 한데, 무엇보다도 후반부의 겐신과 겐신을 매개체로 삼아 나오는 의병대에게 초점을 맞춰 비극을 극대화하려는 시도에 집중한 나머지 정작 영화의 중심에 있어야 할 천영과 종려의 대립은 퇴색되고 만다는 게 가장 큰 단점입니다. 스포일러라 자세히 말씀드릴 순 없지만 그렇게 주객전도가 일어나는 데다가 설상가상 결말에서마저 겐신이 개입하는 바람에 마침내 절정으로 치달을 거라고 기대했던 천영과 종려의 관계는 삽시간에 해결돼 김이 확 빠집니다. 물론 겐신이 가지는 상징성은 둘의 얄궂은 신세를 해무와 함께 참으로 처연하게 그리는 도구로 쓸만했다곤 해도 이럴 거였으면 좀 더 이른 시점부터 천영과 종려를 직접적으로 부딪히게 하는 게 낫지 않았을까요? 아울러 선조의 간섭도 의병대와 겐신 못지않게 잦은 편이고 의병대의 구성원들은 입체적으로 다가왔던 데 반해 모든 원흉은 오직 선조라는 걸 가리키는 듯한 모양새는 고증에 엄격한 기준을 두지 않고 봐도 너무 편향적이고 일차원적이라 약간은 문제의 소지가 있어 보입니다. 역사물에서 선조가 이런 식의 대접을 받는 게 하루 이틀도 아니지만 앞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대비를 적극적으로 사용한 영화라 왕권은 관념일 뿐이라는 대사로까지 선조의 무능과 허영을 강조하는 건 의도가 지나치게 노골적입니다. 그나마 차승원 씨가 폭군에서보다 더 힘을 빼고 너무 우스꽝스럽거나 비열하지 않은 선조를 잘 연기해서 다행입니다. 덕분에 저한테 전란에서 연기로 가장 돋보였던 배우는 단연 차승원 씨입니다. 결코 강동원 씨와 박정민 씨의 연기가 부족해서 그런 게 아니라 차승원 씨의 그 미묘한 연기가 정말 좋았습니다.
듣던 대로 액션은 이 영화에게 있어 최고의 장점입니다. 액션의 무대가 절벽에서 해변까지 다양하게 바뀌는 만큼 여러 양상으로 변주를 주고 촬영과 음악에도 정성을 기울여 액션이 나올 때마다 어김없이 흥분의 도가니로 몰아갑니다. 더욱이 청불 등급이라 팔다리가 잘려나가는 장면들은 전란이 얼마나 냉혹했던 시대를 담고 있는지 전해주기도 하죠. 그래서 더더욱 극장에서 봤더라면 좋았겠다는 아쉬움이 큰 영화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이걸 반대로 뒤집어 보면 이제 이런 영화조차 굳이 극장에 가서 돈을 지불하지 않아도 집에서 편하게 볼 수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제가 직접 보기 전까지는 무도 실모감만큼의 재미만 준다면 좋겠다는 소박한 바람을 가졌었는데 의외로 무겁고 진지한 이야기에다가 흔히 하는 말로 돈 좀 썼다는 티가 제대로 나는 영화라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솔직히 저로서는 극장에서 봤어도 아마 지금과 별 다를 게 없는 평가를 했을 겁니다. 단 이렇게 넷플릭스의 영화에도 드라마를 볼 때와 같은 기준과 기대를 갖게 된다면 앞으로 과연 얼마나 많은 영화들에 만족할 수 있을지 걱정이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전란은 일단 넷플릭스의 실수라고 한 거지만 극장까지 가서 보는 영화라고 해서 매번 만족하는 건 아니니 이러나 저러나 넷플릭스가 유리한 것 같긴 하네요.